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루미나르 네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어, 이 루미나르에서 최근에 나온 루미나르 네오인데 여기에는 어, 익스텐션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어, 강력한 인공지능 툴을 추가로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대로 에이치디알 병합이 있고 무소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noiseless죠. 노이즈가 없는 어, 그런 사진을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upscaling, AI 배경 제거 이렇게가 있는데 어, 오늘은 에이치디엠알 병합이랑 무소음, 어, 노이즈 제거 요거를 알아보고 어, 앞으로 이제 발표될 upscale이랑 이 배경 제거도 있으니까는 어, 많은 기대를 해달라, 어, 이런 부탁이 있었습니다. 추가로 다양한 기능들도 계속해서 발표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디엠알 병합 이게 다른 소프트웨어와 어떻게 다른지 여기에서 중점을 맞춰 가지고 한번 살펴보고, 어, 그 다음에 노이즈 제거 요 기능에 대해서도 어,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루미나르 네오만이 가지고 있는 어, 편리하고 독특한 그런 기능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어, 이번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디알 사진을 만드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렇게 제가 세 장을 촬영을 했는데, 어, 요게 이제 각각 노출값이 다른 사진이 아니고, 어, 보시는 대로 조명을 따로따로 쳐가지고, 어, 요렇게 촬영한 사진입니다. 어, 요 사진을 그냥 세 개를 선택을 해서, 어, 여기 있는 에이치디알 병합이라는 요 칸에다가 넣어주기만 하면은 돼요. 어, 여기에 위에 보면은 톱니바퀴가 있는데, 어, 자동 정렬이랑 ghost reduction은 어, 항상 저는 눌러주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요런 세팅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병합 버튼만 눌러주면은, 어, 이 루미나르 네오가 알아서 이 에이치디엠알 병합으로 만들어 줍니다. 어, 보시는 대로 이렇게 에이치디알 병합이 된 사진을 보면은 다른 소프트웨어와 달리 어느 정도 이 보정의 기본적인 틀을 갖추어 준, 어, 이런 느낌으로 병합을 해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다 사용하기 편리한 이제 기본, 어, 이 밑바탕 사진을 만들어 준다. 요런, 어, 보시면은 다른 느낌들이나 요런 것들도 에이치디알 병합을 잘 해가지고, 어, 특별히 문제될 거는 없게 요렇게 잘 만들어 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사진을 보자면은 요 사진처럼, 어, 요렇게 이 이동하는 부분들, 여기 갈대가 많이 흔들리죠. 흔들리는 부분도 있고, 어, 요런 느낌이 있는 사진을 한번 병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 장을, 어, 여기다 넣고, 어, 병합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보시는 대로 여기 있었던 이 갈대들의 흔들림이라든지 어떤 풀, 여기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런 흔들림들이 어, 굉장히 잘 병합이 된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 조금 잘못하면은 이 고스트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어, 좀 찌글찌글하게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많은데, 어, 이 루미나르 네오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잘 처리를 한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기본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이 보정의 길을 찾아가기 쉽게 어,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자면은 여기 보이는 어, 요 사진들, 요 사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어, 그런 노출값을 다르게 촬영한 그런 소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요거를 이렇게 똑같이 이 병합에다가 넣고 어, 요 에이치디알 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대로 이렇게 기본 에이치디알 버전을 상당히 잘 만들어 놓는다. 너무 과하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이게 너무 이렇게 부족하지도 않고 이렇게 잘 만들어 놓는 걸 보면은, 어, 기존에 있는 다른 소프트웨어들이 단순한 어떤 개조의 확장이라면은, 어, 이 루미나르 네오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치디알을 할 때, 어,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떤 보정의 길을, 어, 어, 이렇게 잡아 놓는다. 틀을 잡아 놓는다. 어, 요 상태에서 이제 보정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빠르고 쉽게, 어, 보정을 할 수가 있겠죠. 어, 하-, 확대해서 보더라도 이렇게 어두운 부분과 이 밝은 부분에 있는 풍부한 어떤 개조를 전부 다 잘 살려가지고, 어, 이렇게 해놓는 거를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여기 익스텐션에 있었던 noiseless가 있죠. 이 노이즈 제거 툴을 한번 볼 건데, 어, 여러분들이 요 화면이 이게 그 유튜브로 보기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아 가지고, 어, 이백 퍼센트 정도 확대를 하면은 굉장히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보시는 대로 이 노이즈가 상당히 많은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어, noiseless 같은 경우에는 도구에서 확장 도구 그리고 noiseless를 클릭을 해주면은, 어, 도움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어, 중간 조절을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어, 이 안내를 따라 가지고 이 중간을 클릭만 해 주시면 됩니다. 어, 요렇게 이 화면에서 이, 이 화려한 효과가 나오는데, 어, 요거는 이 지루함을 방지하기 위한 단순한, 어, 그런 이펙트로 보입니다. 별 뭐, 뭐 효과 같은 건 없어요. 어, 보시면은 이전에 비해 가지고 이 노이즈가 상당히 많이 제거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데, 어, 이 정도 수준이면은, 어, 제가 이거 굉장히 공들여 가지고 노이즈 제거를 한 것보다는 좀 못하다, 그렇게 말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잘 된 그런 노이즈 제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사진이, 어, 깔끔해졌죠. 깔끔해진 요런 느낌을 볼 수가 있고, 어, 요거를 다시 이백 퍼센트로 확대를 해 가지고, 어, 보면은 노이즈가 상당히 많이 개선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게, 어, 백 퍼센트 그 이전의 모습은 아니지만은 그 이전의 모습은 요 정도 노이즈가 있었는데, 어, 이 noiseless tool을 통해서 요렇게, 어, 개선이 되었다. 어, 요 정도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사진도 한번 보자면은 이 사진에서는 어, 노이즈가 이 정도 보입니다. 백 퍼센트에서 굉장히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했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이 정도 보이고, 지금은 이백 퍼센트에서 한 이 정도 노이즈를 가진 사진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noiseless를 클릭을 해보면은 어, 이번에는 도움말에서 높음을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높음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보시는 대로 노이즈 제거가 상당히 어, 깔끔하게 이렇게 잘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이게 정확하진 않지만 아무튼 어, 그 이전에는 한 요 정도 노이즈가 있었는데, 이 노이즈를 이렇게 제거를 하면서 어, 디테일이라든지 뭐 요런 부분들을 크게 어, 손상하지 않고 잘 노이즈를 제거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전과 이후를 비교해서 보더라도 어, 노이즈 제거가 상당히 수준급으로 잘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어, 마지막 예제로는 요런 별 사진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 제거가 생각보다 좀 까다롭거든요. 왜냐하면은 어두운 별들이 어, 노이즈 취급을 당해가지고 노이즈 제거를 하면서 어, 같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 루미나르 네오의 noiseless는 인공지능이 어, 알아서 이 작은 이 어두운 별들도 잘 이 keeping을 해놓고 어, 이 노이즈만 제거를 할 수가 있는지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oiseless를 눌러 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중간, 어, 중간을 추천하니까 추천하는 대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두운 별들을 이렇게 삭제해버리지 않고 이 꽤 잘 보존하고 있는 거 보면은 어, 인공지능이 이 별을 따로 인식을 해가지고 이 노이즈만 따로 제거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어, 제가 이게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은 어, 지금 보이시는 요게 이전이고 이게 이후인데 어, 보시면 이 노이즈만 요렇게 제거를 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이 정도 노이즈 제거의 어떤 능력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노이즈 제거를 많이 안 해보신 경험치가 좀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부-, 어, 조금 어려운 정도의 능력이지만은 어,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노이즈 제거를 어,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어떤 별, 어, 이런 별의 어떤 어두운 별이라도 이런 것들은 해치지가 않고 어, 노이즈만 이렇게 싹 제거를 하는 게 어, 우리가 원하는 어떤 인공지능의 그런 힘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HDR 병합과 이 noiseless 이 두 가지 익스텐션 기능, 이 루미나르 네오에서 새로 들어온 기능을 알아봤는데, 어, 익스텐션 기능이 이게 완전히 공짜는 아니고 원래 처음 살 때, 어, 패키지로 구입을 하면은 많이 할인을 해주고, 아니면은 따로 이렇게 일정 부분 지불을 해가지고 유료로 구입하는 요런 방법이기 때문에, 어, 이게 어설픈 그런 기능은 아니고, 어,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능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런 기능만 있는 게 아니고 루미나르 네오에서는 어떤, 어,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어떤 귀찮고 이게 그 짜증나는 그런 작업들을 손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제가, 어, 굉장히 유용하다, 어, 이렇게 판단한 거 몇 개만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어, 전기줄을 간단하게 원클릭으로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런 전기줄 같은 경우에는 어, 이미지적인 요소로 빠지면은 이상하지만은 전기줄이 잘 보이기 때문에 예제 파일로 한번 갖고 와 봤습니다. 어, 그 툴은 여기 보이시는 대로 주요 도구 그리고 지우기, 어, 이 지우기에 있는데 이 지우기를 열면은 여기 밑에 어, 전선 지우기라고 있어요. 이 전선 지우기를 클릭만 해 주시면은 어, 이 루미나르 네오에서 알아가지고 이 전선을 이 찾아서 어, 제거를 해 줍니다. 네, 보이시는 대로 이, 이 전선만 싹 제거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이 귀찮고 짜증나는 작업을 포토샵에서 일일이 하는 게 고난이도는 아니지만은 상당한 이 노가다를 필요로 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원클릭으로 제거할 수 있는 거는 상당히 큰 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어, 여기 이 가로등에서 이렇게 쭉 나오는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전선으로 착각을 해서 인공지능이, 어, 이제 실제 사람의 지능이 아니죠. 어, 그래서 이런 어떤 에러도 있지만은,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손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수준은 아니다. 물론 여기 왼쪽 편에 있는 이 세로로 된 이 전선줄 같은 경우에는, 어, 전선으로 인식을 못하는지 이거는 이렇게 삭제가 되지 않는 이런 점도 있다. 아, 요것도 참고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귀찮고 짜증나는 요런 작업들을 빠르게 해결해 줘 가지고, 어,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 아닌가. 물론 이 사진에서는, 어, 조금 굉장히 어색할 수가 있지만은, 어, 이렇게 전기줄이 막 그 날아다니는 요런 데서, 어, 촬영한 게 보면은 이거를 지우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요런 게 많잖아요. 그런 데서 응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기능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다른 예로 보자면은 요런 전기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성가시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전선 지우기를 통해 가지고, 어, 더욱 깔끔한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시는 대로 이렇게 이 전선을 깔끔하게 지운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색하게 처리가 된 게, 어, 확실하죠. 그렇지만은, 어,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부분을 이렇게 지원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손으로 수정하는 거는 이제 크게, 어, 문제가 되지 않는 정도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전선 지우기 같은 경우에는 준수한 성능, 어, 우리의 노가다를, 어, 조금 절약해 줄 수 있는 그런 준수한 성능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먼지 얼룩이 있죠. 이 센서에 있는 먼지 얼룩이, 어, 상당히 좀 많은 편인데, 어, 요런 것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원클릭으로, 어, 먼지 얼룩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대로 이렇게 깔끔하게 먼지 얼룩을 싹 제거를 한 거를 볼 수가 있고, 어, 여기 옆에 보면은 달 앞에 있는 요게 별이죠. 먼지가 아니고 이 별은 그대로 남겨둔 거를 보면은, 어, 인공지능이, 어, 다른 소프트웨어에 비해서 요런 것들은 잘 알아서, 어, 판단을 해가지고 얼룩을 지워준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게 이제 그 제거하기 전이고 요게 제거하기 후인데, 어, 요렇게 비교해서 보시면은 어떻게, 어, 잘 제거가 됐는지 확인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미세한 얼룩도 잘 찾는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소프트웨어도 이렇게 비슷한 기능이 있지만은, 어, 뭔가 이렇게 기계적으로 이렇게 찾는 느낌이라면은, 어, 여기 있는 루미나르 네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어, 뭔가 조금 더 지능적으로 찾아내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신뢰도가 높은, 어, 이 센스에 있는 먼지 얼룩, 어, 이런 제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휴대폰에 있는 기능들하고 유사하죠. 어, 휴대폰에 있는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배경 흐림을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을 이 루미나르 네오에서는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어, 왜냐하면은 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 앞에 있는 인물과 배경을, 어, 자동으로 분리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밑에 인물 사진과 인물 사진 보케를, 어, 열면은 요 슬라이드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은 이 슬라이드에서 이 보케의 양만 정해가지고 요렇게 올려주면은, 어, 보시는 대로 이 배경을 요렇게 흐려가지고 이 인물과 분리시키는, 어, 요런 효과를 아주 손쉽게 낼 수가 있고, 이 마우스를 올리면은 이 모델이 앞에 있는 이 사람의 이 피사체, 주 피사체가 어떻게 선택됐는지, 어, 빨간색으로 마스킹 해가지고 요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밑에 조금만 내려보시면은 배경이라는 요 슬라이드가 또 있는데, 이 배경을 열면은, 어, 이 배경의 밝기, 이 밝기도, 어, 조정을 할 수가 있고, 어, 어둡게 하거나 이렇게 어, 밝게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온기 같은 경우에는 배경을, 어, 따뜻한 색감으로 만들든지 아니면은 차가운 색감으로 만들든지 이런 것도, 어, 이 인물과 분리시켜 가지고 굉장히 쉽게, 어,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어, 혹은 이 깊이 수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는 조금 이 보케가 덜 되고 이 위에가 조금 많이 됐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깊이를 조금 수정을 해주면은, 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의, 어, 이 보케 사진을 만들 수가 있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앞서 소개한 요런 어떤 기능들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이전에 루미나르 시리즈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상당히 유용한 그런 기능들이 많죠. 어, 그런 기능들을 사용을 하면은 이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가지고 훨씬 더, 어, 빠르고 이 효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보정의 방향을 쉽게 찾아갈 수가 있다. 어, 요런 점이 이 루미나르 네오라든지 루미나르 시리즈를 사용하는 어떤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보시는 대로, 어, 다른 소프트웨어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기능들도 어, 충분히 이 루미나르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점, 어, 이런 점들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슬라이드와 어떤 이런 느낌들을 잘 사용을 해가지고 어, 훨씬 이렇게 매력적이고 이런 사진들을 손쉽게 만들 수가 있다. 어, 특히 여기 보이시는 이 프로 기능들 보면은 이 슈퍼 데비라고 있죠. 이 슈퍼 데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제가 봤을 땐 유용한 툴이다. 어, 굉장히 유용한 툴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요거를 조금만 사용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어, 강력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그런 어떤 보정의 방향, 어떤 계조의 움직임을 어, 훨씬 더 잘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는 점, 어, 요런 점들이 어, 굉장히 좋은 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컬러 툴 역시 굉장히 강력한 이 루미나르 네오의 어떤 이 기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어떤 컬러 밸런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림자, 어, 미드톤, 하이라이트 이렇게 나눠 가지고 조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다른 소프트웨어 필요 없이 이게 단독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어, 강력한 거의 대부분의 어떤 보정, 어, 그런 툴을 다 가지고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거기에 더불어서 루미나르 네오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이 레이어를 어, 쌓아가지고 조금 더 어, 다양한 효과를 낼 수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레이어를 클릭을 하면은 어, 미리 준비되어 있던 이 라이트 레이크 뭐 이런 거라든지 어, 다양한 보케 효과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거를 내가 만들어 가지고 입힐 수도 있고 원래 있는 거를 그냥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지금처럼 한 번만 클릭을 해주면은 어, 이 효과가 즉시 이 위에서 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한 개만 되는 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계속해서 어, 추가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만든 어떤 사진이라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사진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어, 훨씬 더 어, 흥미로운 이런 사진으로도 보정을 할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불투명도 역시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어, 이 불투명도를 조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layer blending mode 이런 것들도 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어떤 작업, 내가 원하는 작업을 신속하고 빠르게 할 수가 있는 점, 이런 점들이 어, 굉장히 중요한 점 중에 하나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루미나르 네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루미나르 네오 하나만으로도 단독적으로도 처음부터 끝까지 어, 사진 보정에 있어서 크게 뭐 부족한 점은 없지만은 어, 저같이 포토샵이나 라이트룸을 어, 계속해서 사용해 왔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포토샵과 라이트룸의 어떤 또 다른 옵션 정도로 이 루미나르 네오를 생각하는 게 어, 훨씬 더 어, 작업하는 프로세스에 있어서 다양한 선택지를 주는 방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사진 하나에 뭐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그 시간을 투자를 해가지고 어, 모든 거를 내가 일일이 다 만져서 보정하는 그런 사진도 있고, 어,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쉽고 간편하고 빠르게 어, 보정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종류의 사진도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원하는 어떤 방향이라든지 뭐 요런 거, 여기에서는 요게 강력하니까는 어, 여기에 들렸다가 오고 저기에 들렸다가 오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면은 어, 훨씬 이 루미나르 네오를 잘 사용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이 루미나르 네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더욱 즐겁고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